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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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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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never, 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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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 gonna happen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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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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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never, ever.
Hi 브롬톤. 가끔씩 브롬톤 자전거를 타며 놀고 있어요. 아직도 실력이 병아리라 아파트 공터 중심으로 뺑뺑 돌고 놀아요. 이날은 혼자 뛰러 나왔어요.
가볍게 조금만 뛰고 바람 쐬고 들어가고 싶어서요.
키토제닉 식단은 잘 지키고 있어요. 제 건강은 중요하니까요. 일주일에 세 번 꼭 수영을 나가요. 없어서는 안 될 수영입니다.
어, 달리는 뒤쪽에 해고요. 어, 저 위에.
갈대 감성도 꽤 멋스럽죠? 다 뛰었어요. 이제 나오면 육 킬로미터가 기본입니다. 신랑 먼저 샤워하라 하고 저는 브롬톤 데리고 다시 나가요. 인형도 하나 더 사서 달았어요. 기운이 더 내려가면 브롬톤도 잘 못할 것 같아요. 그간 많이 못 탔는데 아쉬워요. 자전거는 진짜 재밌어요. 겁 많은 제 자신이 원망스러워요. 여기저기 막 타고 다니고 싶은데. 시간이 쌓이면 좋아지겠죠? 건강하게 나이 들기 위해 수영, 러닝, 자전거 모두 잘 즐기려고요.